블러드웹은 스킬인가?
레드는 박아놨.
인간적으로 살인마야, 우리 죽이지 마봐.
허허, 말이 쉽지.
너 지금 너 살인마 되는 거 알고 네가 방장한 거 아니야, 이 사기꾼아.
그건 모르지.
아, 그럴 수 있어.
와,
인성.
김승민이 그럴 수 있어.
얼마나 죽이고 싶으면 하긴 우리 얼굴 보기 싫다 했어.
음.
꺼지라며.
저한테 아 사기다고까지 했어요.
이제 맞짱 뜨게.
<laughs>
맞짱 떠 씨발 하면서.
<laughs> 나는 진우 이긴다에 한 표.
맞짱, 맞짱 구경할 수 있는 거임.
진우가 이긴다에 한 표.
아 저요 어떻게 제가 감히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 때리겠어요.
짱 구경이 짱이지.
총으로 쏘겠지.
<laughs>
탕탕 빵빵 땅땅.
어제 우리가 말한 불알 프로젝트로 왼쪽 불알에 한 발, 오른쪽 불알에 한 발, 구멍에 한 발.
<laughs>
잔인한 아저씨들.
<laughs>
잔인하다. 그리고 어렵겠다.
묶어놓으면
로딩 끝났어요.
씨발 분위기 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살인마 한번 얼굴 보자. 죽이지 말고 모이자.
얼굴이나 보자.
자, 모이자, 모이자.
어이,
아, 이거 마우스 생각보다 좀.
당신 누구요? 이보쇼, 이보쇼, 이보쇼.
Hi.
당신 누구요?
Hi용.
이거 현호인가? 흥누나?
어, 나야. 이게 너구나.
그럼 이거 누구야?
이거 뭐 어떻게?
나 비비고 있는 놈 누구야?
<laughs> 영거야 너였구나.
야, 흥민아, 니는 이거 어떻게 보이냐?
<laughs>
아, 퀄리티 미디움인데 왜 이렇게
뭐야?
야,
프레임이
뭐야?
두근두근.
떨어지는 거 같지?
살인마 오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심장 소리 들려.
살인마님.
어디 있어요?
아, 그러네. 아, 잠깐, 잠깐, 죽이지 마봐.
살인마님이 날 보셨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소리 개쩐다.
으아!
엄마야, 엄마야, 깜짝이야.
와,
나 렉 걸려.
와,
너 잠깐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뛰어.
어딨어, 너? 네가 어딘지 몰라.
와봐. 야, 걸어도 네가 나보다 빠른데, 씨발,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도망가?
와, 걷는 속도 존나 빠르네.
와, 근데 비주얼 너무 무서워.
아, 이 사운드가,
아, 살인마님이 날 보셨어. <laughs>
이거 뭐 해야 되는 거야?
이 사운드 미쳤는데?
저쪽이 뭐야?
아, 야, 노래 존나 시끄럽다.
레동.
점수 계속 올라가, 막. 옆에 있으니까 점수 계속 올라가. 저 사람 호구였어. 일로 와봐.
<laughs>
아! 아! 씨발!
<laughs>
씨발!
으아!
씨발!
아, 진우야!
씨발, 가지마.
아, 이거 한번 휘두를 때 그거 후딜 존나 심해.
죽었다. 빨간 버섯 보여.
에헤. 아, 진우야?
와, 이 진짜 불쌍해가.
진우야, 가자.
아, 이 사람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도망가 다들. 다들 도망가.
진우야, 가자.
<laughs>
목 매달려
죽은 거야? 너무하네.
목 매달아서 죽이네. 숨바꼭질네 결국 이거.
손 죽었니?
네. 죽었어.
데벳.
이거 옵션 어떻게 만지지?
고마워.
누가 살렸나?
어디가 터졌니?
로우로 해놔야겠다.
와, 시너지 진짜 이성 개 지린다.
아, 어딨어?
아, 이거 소리 플레이 존나 중요하네.
잠깐만 승민아.
어,
잠깐만, 잠깐만 죽이지 마봐. 잠깐만. 나 궁금한 게 있어서 그래.
뭐?
이거 그냥 일정 범위에 있으면 이렇게 그 심장이 떨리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것 같은.
음,
아, 거기 가만히 있어봐. 그러니까 이게 뛰어서 나는 건지 네가 근처에 있어서 나는 건지를 모르겠어서 그래.
그냥 주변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일정 거리네 그냥.
음.
채팅 안 쳐지네?
그냥 딱 어느 정도 범위 오면 그렇게 되네. 그럼 나 한 대만 쳐봐.
그럼 고?
일로 와. 우와, <laughs> 씨발 이게 뭐야? 야, 잠깐 잘못했어.
<laughs> 한 대만.
<laughs> 에헷, 에헷.
야,
넌 가라.
진우 죽은 상태야?
약속은 지킴. 어, 파시오 죽어도 빨리 끝내는 게 좋아.
파시아님 죽었나요?
내가 살렸어.
아!
이거 누구야? 아, 이거 누구야? 예, 이거 누구야?
아, 씨발.
이거 누구야? 이거 파시 아니야, 이거?
저건 파시 아닙니까? <laughs>
파시아 맞는데? 지금 파시아 시체가 어디 가고 있어.
너,
<laughs>
이거 너 죽은 줄 알았는데?
살려줬나 보지.
아, 지금 복수할 테다.
목 매달고.
아, 나 도망갈.
야, 뭐야. 저 갈고리 모양 변하는 거 뭐야.
목 매달렸어.
하다.
지금 목 매달렸어. 지금 구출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주변에 누구 있는데?
근데 그래서 우리 승리 조건은 뭐야? 뭐 어디 타이머도 안 보이고.
얼마 잘 숨을 거면.
왜 뒤지지를 않아?
쟤 진짜 여기 죽었어.
죽었어. 와, 승리한테 죽이지 말라니까 말 존나. 아유.
<laughs>
나 나가지네, 죽으면.
나가죠, 아예?
나가줬어, 아예.
빨리 끝냅시다.
현우도 죽어가는 거 아닙니까?
현우 왜 조용하지?
어?
너 죽어가니?
아니야 아직.
살아있니? 뭔가
보니까 이거 그거네. 그 배에서 도망가는 거 뭐지?
배?
근데 그래서 이거는 킬러밖에 이길 수 없는 게임이야? 왜 우리는 어떻게
아니, 도망치는 거지.
이거 뭔가 하면 되던데.
저 발전기 있잖아. 그거 다 튼 다음에 그 문을,
그럼 승민아, 너 죽이지 마봐. 나 이거 발전기 한 번만 켜볼래.
어,
근데 킬러한테 막 와가지고 막 죽여 저 사람.
그러니까 이게 좀 우리가 뭔지 알고 해보자 같이.
어, 진우가,
그건 뭐야, 저 죽었어요.
아, 얘들아 나 있는데 와봐. 여기 발전기 있어. 그리고 승민아 와서 구경해.
어.
아 근데 너 무섭다. 근데 너 좀 진짜 봐야 돼.
와, 방금 승민이 형 지나갔다.
어.
와, 씨발.
<laughs>
심장 소리 들리는데 좆대네.
어.
<laughs>
야, 근데 진우,
심장 소리 들리자마자 쳐다봤는데 바로 옆에 있더라.
나 바로 등 뒤까지 왔는데 가더라고.
무섭잖아.
전기가 뭐야?
야, 진우 죽었으니까 빨리 끝내자.
누가 죽였는데 이 사람아.
아, 근데 그 관전 모드 있는데? 왜 나가버렸어?
Fuck you.
Fuck you, fuck you래.
이거 한번
와이야씨 살인자 되는데 안 바꿨네.
응?
바꿀 수 있는데 안 바꿨네.
어딨어, 씨발. 어딨어?
아나. <laughs> 아나.
와, 바꿀 수 있는데 안 바꾼 거야. 죽이고 싶어가지고.
이거 수리하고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아유, 살인자 이거 넘는 거 존나 느리네.
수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로 와봐.
힐하면 저 상태도 회복돼.
아유.
와봐.
해, 힐해, 힐해, 힐해.
어 그래, 우리 서로 힐하게 해줘.
힐도 돼?
어, 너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아야, 그럼 뭐야, 나 죽었는데.
야 근데 존나 무서워 진짜 저거 봐.
저.
아, 이게 심장 뛰는 소리가.
인소.
나도 해줘. 그리고 도중에 스페이스 눌러야 되는 거 나.
아. 아.
아,
심심하지 말라고 스페이스 넣었네?
어,
아이 이 친구 수술을 못해.
아, 뭐야, 씨발. <laughs>
<laughs>
갑자기 나와.
근데 이거 하면 뭐해? 이거 켰어.
하이.
그거 다, 그 몇 개 이상 켜야 할 거야.
아 설마 저거.
아!
어, 상하네.
아!
와, 이거 살인마 좀 재밌네, 이거 그냥. 어?
이게 새끼야.
야, 근데 이거 수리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아.
어우, 뭐야, 너.
걸린다.
왜 다시 왔어?
아, 아니에요.
얘 기껏 길을 막았더니 다시 왔어, 나한테.
그리고 이거 마우스 왼쪽 클릭하면 탈출도 할 수 있더라. 처음에 잡히면.
어.
와, 빨간 랜턴 달았네, 앞에.
보인다 하지 마라. 아 보인다고 하지 말라고. 아 근데 너무 빠르잖아 저거.
빨리 살려! 살리란 말이야! 살려!
와, 존나 무섭다 이거.
살려! 살리라고!
와, 인성. 아, 일단 저거 먼저 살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다 죽여.
사 죽었어.
이거 뭐야? 이거 괴물이야 이거?
어.
다 죽여. 망했어 우리.
잠시만 위 좀 봅시다.
어?
뭐야, 괴물이 그냥 데리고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안돼 동료.
아유, 뭐야, 이거 못 쓰네? 사 매달았던데?
동료.
게임 나가.
어, 저기 있다. 히이! 히이! <laughs>
동료.
끝난 거야? EXE 파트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 전체적으로 이게.
관전 모드.
어. 근데 이거 오래 걸려야 돼. 너 어딨지? 여기 있구나.
진짜. 조용히 있었는데 걸렸네.
처형 모션도 좋다. 영혼 가져가는 건가?
아, 저 왼쪽에 4개 표시를 5개를 채워야 되는 거야.
진우가 방파. 진우 방파.
나도 일단 나도 죽어가지고 튕겼어.
빨리 초대하세요.
방, 어?
초대하세요.
엑사이트 파티.
아니, 네가 방파라고.
저요? 왜요?
어. 지금 끝났어.
나 근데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아,
저런.
나가야 해서.
나도 반까지만 했고.
제가 방파하고요.
야 근데 이거
왜?
약속이 10시까지인데 이제 씻어야 함.
겁나.
이거 아직 바꿀 수 있는데 아직 안 바꾼 거잖아요.
어디서 바꾸는데?
Loadout 들어가서 밑에 스위치 누르면 돼요.
스위치로.
뭐 안 뜨는데?
한 판만 더 같이 하자.
아니, 스위치 롤 이거 눌러도 그냥 X야.
초대해주셈.
맞네.
어? 안 돼, 안 돼. 안 바뀌어.
초대 어떻게 함?
초대 그거 방 파면 되는데? 나가, 너 왜 방에 있어?
아 이거 그거 할 수 있네. 여기서 Be a Survivor를 할지 Be a Killer를 할지 할 수 있네.
어디, 어디?
그 퀵 플레이 기준으로 오른쪽엔 Be a Killer고 왼쪽은 Be a Survivor야.
아니지, 그 밑에 kill your friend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해서 초대하면 되는 거 아니야?
Kill your friend 이거 하면은, 이거 누르면은 그냥 그걸로 돼.
아 진짜?
그러니까 파시어 파.
다 죽여버리고 싶다.
저 파시어가 초대하는 거 받아.
아니, 내가 바뀔 것 같은데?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아이고, 나 다시 초대돼.
둘, 넷, 다섯. 오케이, 5명 모였고.
뭐?
다들 생존.
다시 초대 어떻게 하지?
자, 캐릭터 우리 다 너무 똑같아.
서로 각자 다른 것 좀 합시다. 우리 한 명 없냐?
좋아, 나 customize 했다.
어. 오케이. 레디 박아, 레디 박아. 빨리 하자. 현우 가야 하니까.
아니, 인성. 자기가 킬러 해놓고.
진우야, 인간적으로 조금씩 봐주면서 해줘. 아까 해봤지만 이거 사람이 너무 무력하다. 이 게임은 사람의 무력함을 알려주기 위한 게임이야.
네. 네, 봐주면서 할게요. 저도 원래 봐주면서 하려고 했어요.
누굴 봐주면서 하려고?
<laughs>
승민이 형 인성.
승미아재 캐릭터 뭔지?
아, 몰라도 돼.
못 봤는데.
아, 왜 데자뷰 느끼냐, 씨발.
자, 자기 캐릭터 각자 말하면 됩니다. 난 흑누나입니다.
나 그거 백인 소녀.
나 그 뭐지? 머리 약간 파마한 머리인데 흑은 아니야. 흑까진 아니고 살짝 흑.
나는 코스염 백인 아저씨야.
백인 소녀인가?
됐지? 이제 승민이 찾아 죽이면 돼.
<laughs>
<laughs>
그거 데리고 안 가고 그냥 갖고 놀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저 그럴 생각이에요.
<laughs> 근데 나 로딩 왜 안 끝나냐?
나도 안 끝.
우리도 안 끝났어. 됐다.
나 모자 쓰고 있는 백인 소녀.
얘들아, 나 약속 깨졌음.
어? 그럼 그냥 하는 거야?
내 옆에 누가 있네. Hi요. 흑 누나 hi.
근데 나도 마침 속이 되게 안 좋았긴 했는데. 아, 누구세요, 당신?
와.
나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어.
통성면 합시다. 그 모자 쓴 분 통성면 합시다.
나. 아, 씨발.
이것도 스페이스 눌러야 돼요.
누구야? 누구야 이거?
그니까.
내가 고치고 있는데 건들지 마. 이거 흑파마야.
야, 이 새끼들아, 스페이스 누르라고!
아니 누르는데 누가 먼저 터트리면 나도 초기화 돼.
아, 눌렀는데? 여기 있구만. 도망가야 돼. 여기 안 좋은 위치인데, 이거. <laughs>
아이, 씨발! 야, 때려쳐!
아, 안해 안해 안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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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때려쳐! 야, 빨리 죽여!
<laughs> 야, 야, 두근두근
<laughs>
때려,
들려. <laughs> 두근두근.
실례 잘못했어요. 소리 들려요. 나 당신 위치 근처에 있다는 걸 고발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어, 멀리서 뭔가 뛰어오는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모자, 모자, 안녕. Hi요. 오, 씨발. <laughs>
<laughs> 이거 존나 신나는데?
그래서 우리 한 번씩 하자.
저긴가? 어디 있을까, 이 아저씨.
승민이 형 아까부터 말없다. <laughs>
승민이가 조용한데
<laughs> 김승민 인성.
족밖에만 나.
보이나 보지.
야, 근데 이거 수리를 같이 해야 돼.
아니 같이 하면은
근데 좀 얘들아, 같이 좀 잘 해보자.
니네들 똥 싸는 동안 나 하나 고쳤어.
아이,
누가 고치고
나 아닌데, 이거.
이제 스페이스 잘 누르자. 난 잘 누르고 있다.
밥, 오뚜기밥.
벌써 한 번도 안 썼어, 지금.
집중해라. 스페이스 잘 눌러라.
고치고 있어.
아,
자,
아,
아예 초기화 아니네.
집중합시다. 스페이스 잘 누릅시다.
아, 죽어봐.
엄마가 성주는
왔나봐.
무서운 소리 들려.
어차피 죽을 거야.
왔나봐, 왔나봐. 심장 소리.
씨발, 뭐야. 아, 이 새끼들.
오, 또 고쳤어?
하나마.
<laughs> 옆에서 불경 소리가 들려와. <laughs>
<laughs>
불교살인마야, 불교살인마.
<laughs> 저거 모자 쓰고 지나간 놈 뭐냐?
모자 나이 모자.
아, 근데 친구가 지금 일부러 몇 개 이거 하라고 냅두는 것 같은데.
불교살인마가 나 따라와. <laughs>
아, 이거 너니?
씨.
아, 밟았어. 나야 나.
더 빨리.
근데 이 게임은 어차피 하나 위치 알면은 그것만 하면 돼서.
어우, 야.
불교살인마 왔어.
나 방금 쫓겼잖아. 어우.
가.
불교살인마 더 쫓아간다.
자, 가.
<laughs> 아, 씨발.
가. 야! <laughs> 야, 가게 놔둬도 왜 못해?
살려주는 거.
이거 덫도 있어?
어우.
어, 더 안녕.
어, 덫 있어. 너 한 번 밟았잖아, 저번에.
안돼, 불교살인마가 날 잡았어.
여기 다 모여서 뭐해, 지금.
이거, 야, 나 이거 버리고 싶은데 안 버려진다.
나 살고 싶어. 니들이 이제
영권아, 나 이거 버리고 싶거든.
타롱아, 뒤에 나.
아,
가. 가.
꺼져.
저거 알아서 혼자 서바이벌하게 냅둬야.
짜증 꺼져.
아, 빨리 고쳐야 하는데.
여기 하나 있다.
영권아, 왜 이렇게 못 움직여? 야, 죽으면 안 돼.
나 자일 중이야, 자일 중.
자, 스페이스 인간적으로 잘 누릅시다. 상아야, 이거 네가 하는 거 다 나온다.
와, 이거, 와,
아, 나 영권이 구해준다고 스매시 쳤네. 아.
와, 이 모습 보고 있는데 존나 무섭네, 씨발. <laughs>
아.
됐다.
아, 씨발, 걸렸다.
<laughs>
도망가고 있는 줄.
어. 와! 아! 어.
이 사람아.
칼 맞았다, 저 사람.
상아야, 할 수 있어. 우린 살아나가자.
아, 아, 더 밟았어, 씨발.
안녕하시오. 내 앞에, 내 바로 앞에 있.
아.
아, 존나 세게
안녕하시오. 내가 바로 앞에 있시오.
진우야.
아.
진우야.
네?
나 영곤이만 살려주면 안 돼?
아이, 살아나고
걔는 어떻게든 상관없거든?
영권이 사세요.
있다.
영권이 살려요.
살아나고 있다. 자일할 것 같은데. 지금 리커버리 거의 다 찼어.
아, 그래?
더 안 찬다.
괜찮대.
빨리 와서 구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아까부터 안 찬다.
나 때릴 거잖아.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근데 나 오긴 했는데.
여기 있어요.
<laughs> 그랬는데 야, 씨발.
여기 살려요.
걔는 안 살려줘.
우리 동물원 구경하듯이 하자.
아, 야. 왜 저만 보세요?
상아야, 같이 구경하자.
동물원 구경.
보쌈하고 이제
같이 구경하자.
와, 와, 두 명이에요?
보쌈하고 던지고
아저씨,
아,
보쌈하고
<laughs> 씨.
아, 살려줘요.
씨.
아저씨, 여기 동물원.
아, 살려줘요.
고. <laughs>
<laughs>
아이씨, 아까 움직이지 말라니까.
아,
어?
어딜 도망가.
움직이지 말라니까 이 사람아.
어딜 도망가.
아, 아이,
움직이지 말라니까.
이기지 말래.
와, 야, 잠깐. 근데 발전기 하나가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여기 더 떠 있었음. 더 있음.
와, 이건 어떻게 도망도 못 가겠다. 이건 어떻게 못 하겠는데?
사람아.
아이씨, 내려줘요.
네, 내어드릴게요.
아,
그 나무에 꽂는 것까진 봐야죠. 가시죠.
아, 맞다.
가자 가자.
내려줘요, 내려줘요. 내려줘요.
가자 가자.
아, 지금 죽이면 안 돼.
우리 구경 가자.
지금 죽이면 안 돼.
네.
야, 이 아저씨 이렇게 세워봐.
알았어. <laughs>
이렇게 세워보래.
<laughs>
와, 잔인하다 진짜. 인간의 잔혹성이란 진짜.
아이, 그럼 이거 스페이스 누를 필요 없네 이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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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스페이스 누를 필요 없네.
<laughs> 니 더 살인자 같아.
어, 아,
다시 이렇게 세워.
<laughs>
스페이스 누를 필요 없네.
아,
스페이스 누를 필요 없어. 도망가 도망가.
아이,
아이 씨발, 야, 이거 우리 존나 무섭잖아 우리도.
잠깐만 여기 와봐요.
빨리 움직여, 빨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 재밌음 여기 재밌음.
아,
<laughs> 이거 뭐야?
이제 도망가잖아.
자, 한 번 더 가자.
살고 싶어, 살고 싶어.
갑니다.
아,
아, 뭐야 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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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I'm medic, I'm medic, I'm medic.
아, 아, 나 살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람이 쓰러졌어요.
I'm medic.
<laughs>
아, 나 구경 가다 더 밟았어.
You.
<laughs>
어디요?
제가 찾아드릴게요.
Heal 안 된다.
음.
제가 잘못했습니다.
힐이 안 돼, 힐.
제가
됐다.
아, 나 덫 풀었거든요? 살려주세요 그냥.
네, 가세요.
달리고 있다, 빨리 와라. 달리고 있다, 도망가기 전에 빨리 와.
살렸어요.
길 비켜! 누구야, 길 비켜!
제가 길을 그만.
아, 살려줘요.
살아있는 메딕이라.
살려줘요.
살인마 뒤에
그렇게 뛰어서 도망가겠습니까?
의무병 붙어 있어.
아, 너무한다.
<laughs>
훈련생 똑바로 뜁니다.
<laughs> 교관이야.
훈련생 이상한 짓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 위치 어딨어? 위치 불러.
우리 안 보여.
몰라, 지금 파악 불가야.
네가 한 대 때려야 보여.
안 보여.
훈련생 똑바로 뜁니다.
네, 게임 클리어 했고요. <laughs>
어, 씨발.
아니 뭐야, 이거 다 킨다고 끼는 게 아니야.
어, 다행이다.
어디 갔지?
제가 위치 찾아드릴게요.
어, 나,
네, 어디 있는데요?
승민 근데
자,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겼지? 승민아.
그거네.
오, 진짜.
아, 이렇게 하면 끝나는구나. Find escape 그래 돼 있네. 영권아, 이거 영권인가?
나봐. 나 안 해, 나 안 해, 나 맞다.
도망가! <laughs> 쟤 버려.
어디, 승민이 형 어디 있어?
<laughs> 승민이 버려. <laughs> 아, 이게 뭐야?
야, 우리가 승민이 형을 제물로 바칠게.
이거 위치 불러.
<laughs> 왜,
보인다. 나 지금 입구 지키고 있을게.
이게 뭐야?
<laughs> 왜 니네가 어떻게 나왔어?
자.
벌써 그 발전기 다 돌린 거야?
어.
<laughs> 니 존나 쳐맞을 때 니 부활해주고 고치러 가고 부활해주고 고치러 가고.
<laughs>
아, 저거 승미하지 아닌데? 영끈아 여기서 앞에서.
나랑 현우랑
나 그래도 지키고
그러니까 나랑 상아
멀리서
있다 했잖아.
존나 <laughs> 내 점수 봐. 나 16,000점이야.
점수 어떻게 보?
아, 난 점수 왜 별로냐?
이 사람 어디 도망갔어?
아, 탈출했구나. 다른 사람들은.
어, 다른 사람 탈출했어.
피디카운이 어디 있지?
다 탈출했는데 <laughs> 우리 빼고
이게 탈출.
어디 있어요?
왜 다 나갔어?
애들 다 도망갔어.
어? 야, 씨.
아, 게임 진짜 미친.
이 아저씨 찾아야겠다.
아, 킬러 시점 못 보는구나.
확실한 거 미친 게임인 것 같아.
아, 무섭다. 하기 싫다.
승미아지 어디 갔지? 아저씨 어디 있어요? 그냥 와서 순순히 죽으세요.
승민이 형 탈출 노리고 있다 분명히. <laughs>
아, 재미없게 하시네. 들어오세요.
승민이 탈출 못한 것 같은데?
아야, 저리 가.
못했어.
못했어, 못했어. 지금 어디 지금 출구 찾고 있는 것 같아.
됐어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아, 나 관전 시작했네.
완전 어떻게 해?
어디 있어?
아야, 말하지 마.
관전
어.
왼쪽에
정,
좌측 하단에 보면
옆에
정정, 정정당당한 승부에, 어?
스트리트 있잖아.
아, Spectate.
Spectate. 그리고
Spectate.
야, 승민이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탈출.
아니야, 얘 지금 탈출구 못
재밌게 돌아가네.
아, 못 찾았네.
찾아서 헤매고 있어. <laughs>
모르지, 당연히. 어딘, 맵도 모르는데.
아까 떴단 말이야.
왜 몰라?
아, 맞네. <laughs> 상아가 꺾지.
아니, 그게 자동으로 꺼져.
두근두근 소리가 들려.
아, 진우야, 네 주변에 있어.
두근두근 소리 들린다.
주변에 있어, 주변에 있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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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야, 이거 관전이 더 재밌는데?
야,
아, 도망간다. 얘 도망간다.
탈출구 찾았다.
조졌다! 아, 씨발.
아,
아, 아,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
아, 살려줘요.
배달아 빨리 배달아 빨리. 와, 존나 웃긴다 진짜. 아,
살려줘요. 아, 그러지 마요.
아,
줍니다.
여기도 길 있었어?
어, 안녕? 탈출했네?
거야?
<laughs> 탈출했어.
탈출한 거야.
탈출로 됐네.
아, 저기도 길이었어?
탈출이구나. 아, 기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구나 저기는.
존나.
이렇게
자, 야, 토탈 점수 개쩌나. 10,000점 넘어갔어.
<laughs>
나
존나 죽였다 살렸다 죽였다 살렸다 하다 하다 보니까.